그러면요, 오늘 이 시간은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요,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 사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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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시월 십일 금요일 저녁에는요, 본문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들을 가지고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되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위치는요, 추락하고 교회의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가 떨어지거나 잃어버리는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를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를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애들레이드 순복음교회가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도록 올바른 예배를 드려야 하고 우리들 각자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올바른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현재 우리가 성전에서 예배는 드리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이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요, 유일하게 모든 존재로부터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하늘에 있는 네 명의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네 생물은요, 낮과 밤을 쉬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스물네 명의 장로들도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천국에 존재하는 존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 행동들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이해로부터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이들의 행동은 한 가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한 분 외에 경배하고 예배받게, 예배받을 수 있는 대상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의 보혈과 생명을 세우신 모든 교회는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음으로 이 세상에 가득한 위협들과 유혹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의 존재 방식은요, 주님을 얼마나 온전히 믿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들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모든 교회를 위협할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리고 의뢰함으로 교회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서는 교회에 대한 소망을 절대로 잊지 말고 교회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서, 그리고 우리의 사업장과 직장 안에서, 우리가 있는 모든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더욱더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소망과 희망을 절대로 잃지 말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을 항상 신뢰하면서 힘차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서는요, 말씀의 바른 기초 위에 서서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을 믿고 기대하여 끝까지 우리 주님을 위한 참된 예배자가 다 되도록 우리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을 위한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이 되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고 끝까지 우리 주님을 위한 참된 예배자가 되어 현재 마주하고 있는 어떠한 일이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해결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비록 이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올바른 예배드리는 교회가 될 때에 우리 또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주님이 주신 귀한 생명과 사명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 번 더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권면합니다. 교회에 대한 소망을 절대로 잃지 마시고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올바로 신뢰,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부르짖으시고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항상 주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금요일 저녁 시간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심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올바른 예배드리는 교회가 누구인지, 또한 주님이 기뻐하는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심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습관대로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예배 시간 시간들마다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무슨 일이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간구하며 은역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만 살 수 없사오니 성령님께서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우리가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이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영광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참된 예배자로서 모든 것을 주 앞에 온전히 맡기고 무슨 일이든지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더욱더 찬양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셔서 주여, 주님께서 주신 참된 소망을 온전히 품고 주님께서 주신 소망을 온전히 이루며 나가도록 베풀어 주시옵시고 항상 우리의 모든 발걸음마다 주님의 귀한 영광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북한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지 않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로 지켜주시옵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주의 귀한 영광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모든 공산주의 악한 영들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 은혜 가운데서 참된 자유민주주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예배하며 나가는 복된 나라를 삼아 주시옵시고 모든 영적인 타락함 가운데서 건져주셔서 주님 한 분만을 더욱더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속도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이민 생활 가운데에서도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항상 무슨 일이든지 감사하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지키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